헤드룸 이런 것들 할 거 없이 정말 럭셔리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안녕하십니까, 한독모터스 BMW 전성웅 대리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 740d M스포츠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블랙 모델입니다. 장난 아니죠. <laughs> 영상 보시고 연락 주셔서 출고까지 해주시는데요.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또 재구매 고객님이세요. 그 전에 차량 구매를 하셨고 BMW 차량을 X7 그 전에 타신 차량을 정리를 하시고 이번에 또 7 시리즈로 이제 기기 변경을 해주셨는데요. 전남 구례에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유튜브 영상 보시고 많이들 계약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또 출고까지 이렇게 다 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또 감사하죠. 이 차량 정가 1억 4,900만 원대 차량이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지난주에 출고했던 화이트 모델, 제가 i7 영상 지난주에 올라왔었죠. 그 차량에 비해서 훨씬 더 조금 무게감도 있고요. 점잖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썬팅은 뭐 제 출고 고객님들 기준으로는 거의 다 이제 프나세 시공을 많이들 하시죠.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마찬가지로 시공이 됐고요. 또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기포들이 좀 남아 있다 보니까 요것들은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질 기포들이죠. 검정색이랑도 굉장히 조화가 좋네요. 그죠? 그리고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 시트는 뭘까요? 블랙이 깔끔하게 블랙이 블랙, 이제 all black이죠. 그러니까 깜둥이입니다. 깜둥이. 장난 아니죠. 멋져요. 휠도 이쁘고요. 뒷좌석 이런 재질들 뭐 더할 나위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공간 굉장히 우수하고요. 7 시리즈 뒷좌석은 이런 느낌입니다. 등받이 각도 자체가 그냥 예술이에요. 예술. 무릎 공간감, 뭐 legroom, 헤드룸 이런 것들 할 거 없이 정말 럭셔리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 차는 740D죠. 디젤이 뭐 제가 앞선에 출고했던 뭐 740i, i7 그런 모델들에 비해서 차이가 있다면 여기 이렇게 흔히 뭐 리무진 시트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처럼 이제 뒷좌석이 쫙 넘어가는, 쫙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는 시트가 없죠. 없고 위에 우리 TV도 없죠. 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라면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내가 운전할 차고 나는 조금 디젤의 그 토크바를 선호한다, 차 주행거리도 많다, 그래서 연비도 신경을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740D로 가주시는 거죠. 그리고 금액대가 어찌됐건 다른 7 시리즈에 비해서는 이제 저렴하다면 웃기지만, 네, 1억 4,900만 원대 거기서 할인 들어가면 합리적으로 구매가 가능하시죠. 외관 사이즈, 뭐 실내 사이즈 이런 것들은 차이가 없습니다. 디자인도 똑같고요. 아이고 이쁘다, 좋다. 네, 뭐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자동차에 들어갈 만한 편의 사양들, 안전 사양들은 그냥 다 접목이 된 차량입니다. 어찌됐건 BMW 내에서 제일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죠. 제일 위에 등급에 위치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비록 740d, 740i, i7 뭐 그 올라갈수록 차량 좋은 차량들이 많겠지만 충분히 이 그만의 값어치를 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들 찾아주시죠. 좀 많이 인기 있는 7 시리즈 내에서는 제일 좀 몰리는 그런 차량이라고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격대 이런 대형 세단을 운전하실 수 있다는 게, 이 동급 세단은 뭐가 있을까요? S클래스 있을 거고요, 뭐 제네시스 G90 있을 텐데요. 동급 들어가는 차량들에 비해서 금액대, 뭐 들어가는 옵션 사양, 안전 사양, 편의 사양 이런 것들이 너무나 월등하게 합리적으로 갖춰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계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고객님 거의 다 오셨다고 하니까 또 차량 내려서 출고 준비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출고 공간에 왔습니다. 요 느낌이죠. 정말 멋지죠. 와, 근데 이 검정색에 요거 이게 제 후배한테 꽃 빌린 거거든요. 이게 참 되게 이쁘죠. 신상 리본입니다. 잘 쓸게요, 유성아. 아, 그리고 요거 한독모터스 안심보증 프로그램이라고 요것도 한번 봐주세요. 보증기간 우리가 일반 부품 2년, 엔진 미션 3년, 그거를 5년까지 늘려놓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BMW 코리아에서 나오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쓰실 수가 있는 보증 보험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5년 동안에 마음 편하게 타시라고, 특히나 이렇게 7 시리즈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는 차량들부터는 많이들 가입을 해주시죠. 좋네요. 고객님 모시고 오늘도 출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X7이랑 차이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이제 8.5로 넘어갔으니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위젯이 우리가 예를 들어 이 상태에서 내리면은 이제 요걸 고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이 지금 내비로 돼 있는데 뭐 다른 모드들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문 열리는 거에 다 뜨죠. 이렇게 여기 바람개비 모양 들어가서 요걸 켰다가 뭐 줄였다가 이거 오토 돼 있고요. 오토 끄면은 이것도 바람 방향도 따로 각각 조절이 가능하시죠. 여기 들어가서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핸들 이쪽에도 있고요. 실내 조명 이런 것들 나중에 만져보시고요. 주행 설정도 이거 웬만하면은 요거를 일찍 말고 중간 보통이나 늦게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일단 다 켜놔볼까요? 그리고 여기 계기판 한번 봐주세요. 계기판 보면 우리 그전에는 이게 없었잖아요. 톱니바퀴. 여기서 이제 컨텐츠들 한 개씩 한 개씩 바꾸실 수 있죠. 이렇게 이 차는 토탈 주행거리가 16km 단차고요. 이렇게 뭐 자동차 간격 이런 것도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AR 모드라고 해서 이런 거 보실 수도 있고, 네, 아니면 오른쪽 넘기면 레이아웃 바꾸실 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 넘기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기되는 정보들, 네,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은 이 버튼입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 이런 것들 들어가고, 여기 이제 바람 조절하는 거 이거 아시죠? 그리고 요거 누르면은 여기 내려오고, 네, 요거 가끔씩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여기 있거든요. 카드 꼽으면 바로 쓰시면 됩니다. 이게 등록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걸 보셔야 돼요. 이게 반대예요. X7이랑. 이건 앞으로 밀고 앞에서 뒤로 오는 거예요. 개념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요거 사장님, 이 차 우리 자동문 들어가잖아요. 이거 지금 보면은 밖에 눌러서 제가 방금 닫았거든요. 그리고 열 때도 이걸 누르면은 사람이 있으면 더 이상 안 열려요. 그래서 조금 옆에 차 있다 하더라도 이거 눌러서 켜버렸다 하셔도 돼요. 내리실 때는 보통 이제 내려서 딱 누르고 딱 나오시면 이제 딱 닫히죠, 그냥 알아서. 네, 이런 부분들도 되게 좀 편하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트렁크 아까 보셨나요? 원래 지금 사면 골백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지금 골백 사면 골프 안 치다 하셔가지고 다른 것들로 제가 좀 많이 채워놨거든요. 뭐 이거를 좀 네, 뭐 원래 좀 이런 것도 안 들어가는 건데 뇌물입니다. 네, 뇌물이고 이거는 어차피 또 서비스라는 게 또 주는 사람 마음 알겠습니까? 다른 분들 또 이 영상 보시고 나는 왜 이렇게 안 좋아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 마음입니다. 네. 일단은 차량 운전 한번 해보시고요. 아마 불편하신 거 크게 없으실 거예요. 없으실 거고 BMW 거의 똑같으니까 X7이랑 차이 없을 거예요 아마. 자, 출고합니다. 740d xDrive 출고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오늘도 출고 잘 마쳤습니다. BMW 차량을 타시던 분이다 보니까 빨리 잘 출고를 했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7 시리즈가 오늘 출고하신 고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리스로 진행하셔가지고 이제 월 리스로 100만 원씩 8개월 동안 지원을 다 받으시는 그런 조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BMW 파이낸셜 기준으로도 간혹 차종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지만 다른 차들 지금 뭐 X7이라든지 뭐 X5라든지 리스 조건이 좋은 상품이 있고 안 좋은 상품이 있는데요. 지금 7 시리즈는 조건이 정말 좋은 편이에요. 리스 렌트가 금리도 그렇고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많이들 연락을 주고 계시고요. 지금 구매하시기 정말 좋은 조건이 맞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출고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 또 지금 740i 또 출고가 또 기다려 잡혀 있죠. 그것까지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전성이었습니다. 안녕!